오늘 말씀은 에훗이 죽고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러분, 에훗은 80년이란 아주 긴 시간 동안 이스라엘을 섬겼던 그런 사사입니다. 그가 죽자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목전에 또 악을 행했다, 이렇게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사기를 읽어 나가시다 보면 이 또를 계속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또, 또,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했다. 어렸을 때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스라엘이 참 한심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니, 이 정도 했으면 좀 깨달을 만도 한데, 정신을 차릴 법도 한데 어떻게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하나님께 죄를 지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조금 철이 들고 나서 보니까 그게 바로 내 모습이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또, 또, 또 우리가 악을 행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우리를, 그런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버리지 않으십니다. 사사기를 계속해서 우리가 읽어 나가다 보면 그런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루시는지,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같이 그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게 되어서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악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악을 끊어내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쫓아 살아나가는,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우리 삼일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했다 라고 되어 있죠. 이 악 앞에 여호와의 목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사사 시대나 이 사사기에 나오는 그 시대나 우리가 살고 있는 오늘이나 참 혼란스럽기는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사사 시대를 살지 못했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시대가 조금 더 혼란스럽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선악의 기준으로 삼고 계십니까? 무엇이 선악의 판단 기준입니까? 오늘날 이 시대는 각자 개인의 어떤 생각, 감정, 기분, 아니면 어떤 이 시대의 흐름, 대세, 뭐 이런 것들을 선악의 기준으로 삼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이것들이 우리의 기준이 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것들을 선악의 기준으로 삼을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죠, 여러분. 여러분, 우리의 기준은 어디에 있습니까? 무엇이 우리의 기준이 될 수 있습니까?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여호와의 목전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 목전에 해당하는 원어는요, 아인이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여러분 눈이라는 뜻입니다. 눈. 그러니까 여호와의 눈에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 이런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선악의 기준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한 것이 여러분 선한 것이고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것이 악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의 삶의 선악의 기준으로 삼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을 우리의 기준으로 삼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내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눈에 악한 이스라엘을 오늘 말씀에 보면 팔아버리십니다. 가나안의 왕 야빈의 손에 팔아버리시죠. 여러분, 이 말씀을 읽다 보면 하나님이 좀 너무하신 거 아닌가? 그래도 어떻게 팔아버릴 수 있나? 이 팔아버린다는 이 단어가 굉장히 자극적으로 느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파실 수도 있죠. 왜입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애굽의 손에서 사오셨죠. 그죠? 그래서 하나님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이 이스라엘은 나의 소유된 나의 백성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오셨어요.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마땅히 파는 것도 가능하죠. 보통이라면 팔아버리고 다시는 돌아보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이 보통의 주인과 소유물의 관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으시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판 것은 꼴도 보기 싫어서가 아닙니다. 너무 막 열이 받아서 너 다시는 너를 쳐다보지 않겠어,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이 그들을 파신 것이 아니죠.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을 파셨습니까? 이스라엘이 자기가 누구인지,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 하나님이 어떤 존재인지 그들이 망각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얘기해도 그들이 알아차리지 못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것들을 알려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너희들이 도대체 어떤 존재인지, 너희들을 사랑하는 내가 어떤 존재인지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팔았던 것이고, 그래서 그들을 하나님이 다시 사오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이 사실들을 알고 살아가십니까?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여러분 잘 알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 두 가지를 여러분 잘 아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가나안 왕 야빈에게 병거가 900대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 병거는 이 말이 모는 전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쟁용 전차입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는 전투기나 뭐 핵무기 이런 것들이 국력을 상징하지 않습니까? 그 시대에는 병거가 곧 군사력, 국력을 의미했습니다. 그 병거가 900대나 이 가나안에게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이스라엘은 이 병거가 몇 대 있었을까요? 단 한 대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나라의 군사력을 사실 비교하는 것조차 굉장히 민망한 그런 상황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돕지 않으시면 이스라엘은 그냥 사실 뭐 밥입니다. 밥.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가나안의 손에 파셔서 이 가나안이 이스라엘을 이제 괴롭힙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그들이 심히 학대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 심히의 원어를 보면요, 이 심히는 힘, 폭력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나안이 아주 폭력적으로 육체적으로 굉장히 이 이스라엘을 심하게 학대했다는 거죠. 그렇게 20년이나 그들이 학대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스라엘도 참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20년이란 그 긴 시간 동안 버틴 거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만약에 저였다면 1년도 못 참았을 것 같아요. 1년도 못 견뎠을 것 같아요. 당장 하나님께 가서 하나님 좀 우리 좀 제발 좀 도와주세요, 구해주세요라고 아마 빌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아마도 여러 가지 수단과 방법들을 다 동원해봤던 것 같아요. 그것도 안 되었을 때는 아마 참고 참고 여러 가지 것들을 감내하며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도저히 참을 수 없게 되었을 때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참 재미있는 것은 그러자 그들이 부르짖자 마자 하나님이 바로 즉각적으로 그들에게 응답하시는 것을, 이 문제 가운데 개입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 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4절입니다. 시작. 그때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여러분, 구약시대에는 여성의 역할이 여러모로 제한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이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전체의 사사가 되었다고 이야기하죠. 그것으로 미루어 보아 이 드보라에게는 분명히 여러 가지 특별한 자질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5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그의 앞에 나와 재판을 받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보이지 않는 시대에 하나님의 뜻을 대변하는 역할을 드보라가 했던 거죠. 마치 오래전에 모세가 여호수아가 그러했던 것처럼 드보라가 그러했습니다. 그녀에게 하나님의 이 강력하신 말씀이 임하는데요. 우리 6, 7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6, 7절 시작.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드보라가 납달리 지파 사람 바락을 불러서 이야기합니다. 바락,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지금 가서 납달리와 스불론 사람 10,000명을 소집해서 가나안과 전쟁을 하세요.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을 읽는데요, 제 20살 때 영장이 날라왔을 때가 생각이 났어요. 그때 진짜 마음이 참 이렇게 답답하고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심정이었는데 아마 바락의 마음이 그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바락이 살던 이 납달리는요, 이 가나안의 왕 야빈이 살던 하솔이라는 땅과 가장 가까운 이스라엘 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가까이서 그들의 잔인함을, 그들의 포악함을, 무자비함을 경험했던 게 바로 이 납달리고 납달리에 살고 있던 바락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12지파 중에 하필이면 그들의 두려움을 가장 잘 아는, 그들을 가장 무서워하는 이 납달리를 하나님 부르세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전쟁의 전략까지 짜주시거든요. 그들에게 이 다볼산이라는 곳으로 가라고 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이 가나안을 기손강으로 이끌어 올 것인데 거기에서 내가 이들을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전략에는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이 다볼산의 남부에 기손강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기손강은 아주 넓은 평야지대입니다. 여러분, 이 넓은 평야지대는 병거가 활약하기 가장 좋은 환경입니다. 여러분, 사사기 1장에 보면요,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하지 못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그 이유를 그들의 병거가 두려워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게 이 넓은 평지에서 병거와 싸우는 것은 하나의 트라우마 같습니다. 너무나 두렵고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고 지금 하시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이 바락이었으면 어떤 마음이 드셨겠습니까? 너무 막막하고 너무 답답하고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냐는 생각이 여러분 들지 않았겠습니까? 바락의 마음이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8절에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여러분, 바락이 하나님의 약속을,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을 신뢰하지 못합니다. 도저히 순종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감당할 수 없는 일이었거든요. 그래서 드보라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가면 제가 가겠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가지 않으면 제가 가지 않겠습니다. 이런 생각을 아마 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드보라를 사랑하시니까, 하나님이 그녀를 통해 일하시니까 그녀가 함께 가면 좀 뭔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함께 가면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바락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드보라를 더 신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드보라를 통해 분명히 이야기하셨잖아요. 가라, 내가 너에게 승리를 주겠다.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사실 여기서 끝이죠. 이스라엘의 여러분 역사를 살펴보면, 그들의 전쟁을 보면 여기서 끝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 싸우시겠다고 하시면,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여러분 그들은 언제나 승리했죠. 그런데 바락은 그것을 믿지 못합니다. 바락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눈앞에 펼쳐져 있는 상황들이, 자신이 지금까지 경험했던 것들이 더 중요했습니다. 그것들을 더 신뢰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이야기하지만 우리 앞에 펼쳐져 있는 많은 상황들을, 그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을, 나를, 내 경험을, 내 힘을 더 신뢰하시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하여서요, 이스라엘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하고자 하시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우리 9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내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하나님이 가나안의 군대 장관 시스라를 한 여인의 손에 팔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또 팔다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너희가 그토록 두려워하는, 너희가 벌벌 떠는 그 가나안도 나의 손에 있다라고 하나님 지금 이야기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적군의 장수가, 한 대국의 장수가 이름 모를 한 여인의 손에 죽는 것이 여러분 전쟁 중에 여러분 가능합니까? 굉장히 벌어지기 어려운 일이죠. 그런데 하나님 여러분 그렇게 하겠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가나안에게 승리하는 것이 여러분 가능합니까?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불가능한 일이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 그렇게 하시겠다고 이야기하고 계신 거예요. 왜죠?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에게 이야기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내가 전능하다. 내가 너희들을 지킬 힘이 나에게 있다. 내가 너희의 인생을 책임질 수 있어. 너희들이 진짜로 예배해야 할 신은, 너희들이 정말로 의지해야 할 대상은, 너희들이 사랑해야 할 존재는 바로 나야 라고 하나님이 이 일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가르쳐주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눈을 들어서 보면요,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불리한 일들, 감당키 어려운 일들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됩니다. 여러분, 혹시 삶 가운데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참 감당하기 어려운 것들이, 원치 않는 일들이 여러분 삶에 계속해서 일어나고 계십니까? 여러분, 그것들이 일어난 이유는 정말 다양합니다. 설명할 수 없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일들을 통해 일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일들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자신의 전능하심을, 하나님이 그 모든 일들을 다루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눈을 들어서 여러분 자신을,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는 많은 일들을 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고 더 깊이 사랑하게 되는 우리 삼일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 주신 말씀들을 가지고 또 하나님 주신 마음들과 또 우리 삶에 있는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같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참 미련합니다. 하나님 참 연약합니다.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악을 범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의심하곤 합니다. 하나님, 그런 우리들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을